응?
나빠!
쿠퍼, 시험은 어떻게 됐니?
아직 안 봤어요.
너 왜 구락 가냐? 얘 어제 시험 봤어요.
아, 닥치라고
뭐, 너 방금 뭐라 그랬어?
아, 얘가?
너 그런 말 어디서 배웠어?
아, 왜요?
꼴 좋다.
조용히 해!
아, 왜요? 제가 먼저 욕했잖아요.
아, 누나가 먼저 욕했어요. 구라도 욕이잖아요.
구라는 욕 아니거든?
그것도 나쁜 말이야.
너희들 한 번만 더 밥상머리 앞에서 욕짓거리 하면 둘 다 쫓겨날 줄 알아. 알았어?
그럼 밥상머리 밖에서는 욕해도 돼요?
되겠냐, 빡통가리야.
아, 넌 좀 닥치라고!
쿠퍼!
아, 누나가 먼저 빡통가리라고 했잖아요. 왜 누나는 뭐라고 안 하고 저한테만 그래요?
어떤 상황에서도 욕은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야. 알았어?
그럼 너무 화가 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뭘 어떻게 해? 참아야지.
누가 저한테 욕을 하면요?
당연히 참아야지.
누가 저를 때리면요?
그것도 참아야지.
그럼 누가 저를 납치해서 강간한 다음에 한강에다가 시체를 유기하면요?
이런 씨!
여봐!
아니 학교에서 뭘 가르치길래 애를 이따구로 만들어놔!
참으세요!
뭐?
아무리 화가 나도 참으라면서요!
이런 개...
제가 아빠는 개라는 거예요. 맞죠?
뭐라고! 그게 그렇게 되네.
둘 다 그만해!
집안 잘 돌아가네.
너도 깝죽거리지 말고 조용히 해!
네.
당신이 그러는 거 보고 애들이 다 보고 배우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놈의 학교가 문제야. 학교에서 뭘 가르치길래 애를 이따구로 만들어놔.
쿠파! 왜요?
그런 거 다 어디서 배웠어? 솔직하게 말해.
아빠가 하는 거 들었어요. 커봐요!
아니 내가 언제 욕을 했어 이놈아!
엄마랑 아빠랑 때 아빠가 엄마한테 이라고 했잖아요!
얘가 지금 뭐라는 거야?
넌 그 이놈아, 그거는 진심이 아니야 이놈아!
진심이 아니면 뭔데요? 진심이 아니면 욕해도 되는 거예요?
아니 이거
야, 씨.
미친 새끼 뭐래?
진심 아닌데? 사실 진심이야.
아니 그거 이놈아, 그거 그냥 그래 추임새야 추임새.
추임새로 하면 욕해도 되는 거예요?
너 그이 닥쳐!
아니고 그냥 추임새인데요. 추임새로 욕하면 괜찮다면서요. 에라 씨.
아, 그러니까 내가 묶으라고 했잖아.
네가 언제 그랬어?
기억 안 나? 나 3살 때 아빠한테 처음으로 편지 썼을 때.
아니 우리 이쁜 공주님이 처음으로 아빠한테 편지를 썼어요. 뭐라고 썼는지 볼까?
아빠 꼭 묶으세요.
그래 그랬었지. 우리 딸이 그렇게 똑똑하던 때가 있었는데.
지금 대가리 개빠았쥬?
아니거든?
그럼 2 더하기 4 곱하기 4가 뭐게?
그걸 내가 왜 맞추냐?
거봐, 대가리 개빠았으니까 모르지.
아니거든, 알거든? 그걸 누가 몰라?
그럼 뭔데? 맞춰봐, 막통가리야.
아빠, 얘 좀 어떻게 해봐요.
윤정아, 혹시 너 모르는 건 아니지?
아, 그게 중요해요 지금?
윤정아, 너 유치원 때까지 영재반이었어.
아, 엄마, 나 수학이 약한 거 알잖아.
모른대요, 모른대요. 빡통가리. 에라 씨.
너 이마 욕 그만 안 해, 이 새끼야!
아, 왜요? 추임새라고요? 윤정아, 잘 생각해봐. 아주 쉬운 문제야.
손가락 써도 돼요?
안 돼!
아, 나 진짜 수학이 약하다고.
윤정아, 곱셈을 먼저 해, 곱셈을.
아, 알려주지 말라고요!
곱셈 먼저? 곱셈 먼저. 아, 근데 문제가 뭐였지?
2 더하기 4 곱하기 4.
2 더하기 4 곱하기 4, 4 1은 4, 4 2 8, 4 3, 4 3 15, 5, 아니 12.
그렇지, 잘한다.
그래 계속해.
14? 아, 15.
그래 우리 딸 거의 다 왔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 나 진짜 수학 못한단 말이야.
거의 다 왔어. 4, 4.
16?
그렇지, 역시 우리 딸이야.
이제 다 왔다. 거기다가 이제 2만 더해봐.
아, 나 진짜 나 이런 거 너무 싫단 말이야, 진짜.
모른대요, 모른대요. 빡통가리래요. <laughs> 윤정아, 하나, 둘, 2를 더해, 2.
윤정아 거의 다 왔어. 우리 딸 조금만 더 힘내보자. 화이팅!
아, 몰라, 진짜 이딴 거 왜 하는 거야.
빡통가리, 빡통가리, 빠빠빠빠빠빠.
윤정아 봐봐. 하나, 둘, 손가락 두 개.
그거를 더해.
아, 알려주지 말라고요.
두 개를 뭐 어떻게 더하라고?
그래, 더해. 16에다가 1을 더해.
윤정아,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두 개를 더해. 16에다가 2를 더해.
아, 그러니까 더 모르겠잖아.
이제 시간 조센다. 3,
윤정아, 할 수 있어. 1을 더하면 되는 거야.
2, 윤정아, 엄마 눈 똑바로 봐. 16에다가 2를 더해.
1.
땡!
아, 몰라, 씨발!
뭐야? 맞췄네? 그래, 윤정아 맞췄어. 18.
윤정아, 그래, 정답은 18이었어. 장하다 우리 딸. 18이야, 18.
우리 딸이 빡통 대가리가 아니었어요, 여보.
그러니까 말이야. 아유, 못 맞추는 줄 알고 얼마나 가슴 졸였는지 알아. 18이야 진짜. 아유, 18.